네, 2017년도 4월 30일 마지막 날이죠. 학살의 증거물 세월호 선미 쪽 증축됐던 부분, 예, 바로 녹슬어 있는 자리, 한 20분 전에 약간 우현 쪽으로 치우쳐서 사각 형태의 절단 용접이 시작되었습니다. 여학생들이 많이 묵었던 객실 쪽이죠. 오늘 저 선미 쪽을 열고 또 저것을 통해서 조금 더 계속 확장으로 절단을 해낼 그런 계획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. 제발 저것을 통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9분이 다 돌아올 수 있기를 희망해보며, 절단이 아니고 저 절단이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, 유가족 여러분, 해외 재외 동포 여러분 함께 응원해 주십시오. 여기는 목포 세월호, 아직은 잠들어 있고 찌그러져 있고 깨져 있는 대한민국입니다. 반드시 새로운 대한민국을 바로 이 목포에서부터 만들어 갑시다. 함께 해 주십시오. 응원해 주십시오. 목포를 기억해 주십시오. 국민 여러분, 유가족 여러분, 아직 세월호 안에 사람이 있습니다.